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지금 너구리 채널 깜짝 이벤트 중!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로블록스 아이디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매일매일 무료 로벅스와 한정펫을 선물드립니다. 최근 틱톡에서 발견한 무료 로벅스 획득법. 아니 이럴수가. 아 이건 절대로 놓칠 수 없지. 자, 일단은 로블록스의 계정을 찾으러 갑시다. 자, 여기로 들어가. 내리면 그룹이 있을 거야. 무슨 그룹? 로블록스 위키. 자, 여기로 들어가. 들어가서 그룹 가입해. 자, 아바타 상점 들어가. 거기서 로벅스 검색해. 그러면 아 여기 지금 천만 로벅스 남자 떴죠? 자, 이거를 꼈다가 뺐다가 반복해. 스물다섯 번. 스물넷, 스물다섯. 아씨, 이십에서 이십오라 했는데 진짜 꽉꽉 채우겠다. 자, 이러면은 내 로벅스가 와하! 팔백칠십 로벅스가 있습니다. 야호! 근데 원래 있던 건데. 이걸로 기죽을 줄 알았냐? 또 다른 틱톡 영상으로 간다. 야, 이건 굉장히 디테일한데? 야, 이번엔 무조건 성공할 것 같다. 갑시다. 자, 일단은 검색창에 Playful and 코블록스 검색해. 아, 역시 아직 무사하게 있죠. 작품에 들어가면 오! 있어! 그리고 방문자가 무려 육천오백 명이야. 홀. 나 상점에서 패스를 보기만 하면 되나? 아씨, 그래도 예상 하나 구매해줄까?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돈 벌 수 있다는데. 아, 해야죠, 무조건. 갑시다. 나 현재 시각 오전 여덟 시 이십구 분. 한 시간 좀 기다려보도록 할까?
A few moments later.
아니, 두 시간이 넘었는데 아, 아무것도 안 바뀌어?